오백 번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로 할 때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a 값의 합은 그랬습니다. A가 양수일 때 이 값은 이 에이 마이너스 일로 표현되고 음수일 때 이 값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로 표현됩니다. 그래서 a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를 나눠서 두 식을 풀어보겠습니다. 한편 주어진 식을 보시면 이 두 개는 알파 베타로 묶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, 이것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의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 빼는 것, 그리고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육이 되는 거죠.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면 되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a 값이 됩니다. 자, 그럼 그대로 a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을 대입합니다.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이것은 그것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럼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일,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이 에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표현됩니다. 이것이 육이 되는 a 값을 찾는 거죠. 그러면 동류항 계산해 보겠습니다. 사 에이 제곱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만나서 이 에이 제곱, 그리고 마이너스 팔 에이, 그리고 여기 a 더하니까 마이너스 칠 에이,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오는 영이 됩니다. 그럼 이 에이 에이 오, 일 보시면 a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사네요. 자, 그럼 다시 이, 여기 사하고 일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. 사, 이, 팔, 마이너스 팔에서 일 빼면 마이너스 칠 딱 나오죠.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일, a 마이너스 사는 영 되니까 주어진 범위 안에서 a는 사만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a가 음수일 때 여기다 그대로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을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여기다 마이너스 곱한 것을 대입하고 알파 베타 곱한 것에서 a를 그대로 대입하면 전개합니다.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곱한 것에 a를 대입한, a를 분배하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완전 제곱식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, 이것이 육이 되는 거죠. 사라지고요. 그럼 육 에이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빼기 사는 영이 됩니다. 그럼 삼 에이, 이 에이 여기서 이 에이 플러스 일, 여기 이 에이 플러스 일입니다. 그래서 여기 플러스 됩니다. 그러면 오 에이가 되는 거죠. 그럼 다시 여기서 사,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만들면 엇갈려 곱해서 더했을 때 오 에이 딱 나오죠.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 또는 a 값은 이분의 일 되는데 주어진 범위에선 요게 되겠습니다. 그럼 두 식을 더하면 이 값과 이 값을 더하는 거죠. 그럼 삼분의 십이와 삼분의 사 빼니까 삼분의 팔. 정답은 사 번이네요.